보팅 낚시할 때 가장 중요한 장비 중 하나가 바로 어군탐지기인데요. 여러분의 어군탐지기가 갑자기 꺼진다면, 혹은 열이 과도하게 발생한다면, 전압이 낮아 소나 성능을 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면 큰 문제겠죠? 오늘은 어군탐지기에 따른 적합한 배터리를 알아보고요. 어군탐지기에 적합한 배터리 선택 가이드와 전압과 성능의 상관관계, 특히 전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군탐지기의 숨겨진 성능을 100% 발휘하고 싶다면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어군탐지기와 전압의 상관관계로 어군탐지기는 설계된 최대 허용 전압 범위에 가까울수록 소나가 가장 잘 작동합니다. 대부분의 어군탐지기는 어탐 제조사별로 다르지만 12V에서 24V, 36V 사이에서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지만 이 범위 내에서도 전압에 따라 미묘한 차이가 생깁니다. 어탐 크기에 따른 전압 영향을 알아보면 9인치 이하의 어탐은 상대적으로 전압 변화에 민감합니다. 특히 전압이 너무 높으면 과도한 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내부 부품의 손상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고 장시간 사용 시 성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 12V에서 13.4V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12인치 이상 크기의 어탐은 16.8V의 높은 전압에서도 효율적으로 작동하며 안정적인 전압을 지속시켜줍니다. 디스플레이 밝기와 반응 속도, 특히 안정적인 소나 출력에 더욱 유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 어탐 제조사의 권장 최대 허용 전압 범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가민 어탐은 36V까지도 허용합니다. 하지만 로렌스나 허밍버드 어탐은 18V나 19V를 넘기면 어탐 내부 회로에 문제가 생깁니다. 어군 탐지기에 사용할 배터리를 선택할 때는 다음 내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사용 중인 어탐의 최대 허용 전압 범위를 확인하고 어탐에 무리가 가지 않는 전압을 가진 배터리를 선택하고요. 12인치 이상 어탐은 장시간 안정적으로 사용을 원한다면 리튬 배터리처럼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전류를 공급할 수 있는 제품을 추천합니다. 일반적으로 납축 배터리와 인산철 배터리는 만충 후 안정화 시 13.4V 이하의 전압이고요. 리튬이온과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만충 시 16.8V 전압입니다. 여러분, 어군탐지기와 배터리의 관계, 이제 이해되셨나요? 어탐의 크기와 전압에 따라 적합한 배터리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